안녕하세요. 지알맨 운송 멘토 박병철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으로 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그 레고랜드의 영향과 그리고 금리 인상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또 많이 없었을 뿐더러 방문해 주신 분들의 이제 현장 방문이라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영상을 그동안 좀 못 올렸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마 썸네일을 좀 보고 오셨겠지만 제가 할 이야기는 임대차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지입 사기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저희가 다뤄드렸지만은 최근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대출이 잘 일어나지가 않죠. 그래서 지입을 처음 시작하는 예비 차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캐피탈 승인 자체 때문에 일을 못 하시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또 사기를 치고 한탕을 해먹으려는 족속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개념을 좀 명확하게 잡고 가려고 영상을 찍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입 시장에서는 이 임대차라는 말 자체가 약간 좀 애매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임대차라는 단어 말고도 여러 가지가 좀 애매하게 두루두루 쓰이는 단어들도 있기는 한데, 그 중에서 이 임대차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임대차인 것처럼 말을 하는 케이스들도 있고요. 차량 구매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기사인데도 임대차처럼 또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담자가 말하는 대로 어, 의미가 설명이 되기 때문에 약간 혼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기사직만 생각을 하시는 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차량을 갑자기 구매를 하게 된다거나, 근데 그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또 금액이 굉장히 잘못되어 있거나 아니면 어떠한 형태나 이런 것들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받았던 연락들의 대부분이 약간 이런 형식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상적이지도 않은 금액, 차량을 갑자기 회사가 가져가는 행위들도 나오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임대차에 대해서 정의를 먼저 봐야 되겠죠. 임대차란 사전적인 의미로만 보게 되면 타인의 명의나 아니면 회사의 명의로 된 차량을 운행을 하면서 소득을 발생시키는 차량들을 말을 합니다. 기사분들도 그렇고 실제 차주분들도 그렇고 소득이 발생되는 건 똑같으니까 어쨌든 내 명의가 아닌 다른 기업 혹은 타인의 명의로 돌아가는 게 임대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임대차의 종류, 계약 방식 이런 것들을 두 번째로 살펴보게 되면은 첫 번째는 단순한 임대차입니다. 이 경우에는 기사처럼 일을 하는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회사나 차주의 차량을 운행을 하면서 매출을 발생시키고 그 매출에 대해서 정해진 급여 혹은 매출의 퍼센트를 급여로 받게 되는 경우를 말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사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기사직과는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단순하게 운송과 급여를 통해서 급여만 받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본인이 일자리를 찾고 본인이 매출을 올려서 그 매출에 대해서 뭐 성과급이라던가 아니면은 매출의 퍼센트를 요구를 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내가 차를 구매하지 않고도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하죠. 매출이 많이 안 올라오거나 그러면은 어 급여의 자체의 수준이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경력이 많이 없으신 분들 아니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차주가 혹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차량을 지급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경력도 있고 일을 할 줄 아는 분들이 약간 이러한 방식으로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상 이 회사나 아니면 차주나 처음에 계약을 했을 때 어떠한 방식으로 계약을 했느냐에 따라서 너무 다양한 형태가 존재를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아닌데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렇게 하고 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는 여러 가지 케이스가 존재한다는 점. 근데 사실상 차량은 영원히 내 명의가 아니고 내가 거기서 급여를 받는다라는 개념이 첫 번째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개인 차주의 임대차입니다. 차주들 중에 이제 가족 관련 사유라던가 아니면은 구매를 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바로 팔아야 돼요. 뭐 건강이라던가 아니면 여건이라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이사라던가 부대계약의 차량을 처리해야 되는 경우가 어쨌든 생기게 되는데, 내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뭐 중고차 가격이 좀 방어가 안 된다던가 이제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사실 신차보다 더 비싸지게 되거든요. 제값을 받기 위해서 신용이 좋지 않은 이런 예비차주분들과 계약을 통해서 차량을 넘겨주게 되는 케이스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제값을 받겠다 혹은 내 피해를 최소화시키겠다라는 부분으로 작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개인 차주로 유지를 해요. 매출에 부가세나 이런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 부가세가 따라 붙잖아요. 이 부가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차주가 알아서 처리를 하고요. 왜냐하면 어, 신고나 이런 부분들은 계속 차주가 알아서 할 거니까, 나머지 매출 부분을 이 차량을 이제 가져갈 분, 이 임대 차주라고 보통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분에게 모든 급여를 다 내려서 기름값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알아서 써라. 그리고 신용이 회복이 되거나 아니면 여건이 마련이 된다라고 하면 차량을 그대로 떠가라 라고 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예를 들어 차량에 좀 쓴 금액이 있거나 아니면 이것보다 보통 중고차라는 것도 어느 정도의 값어치를 내가 좀 인정받기를 원하는 케이스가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차량 가격 이외에 초기 비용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쳐달라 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케이스마다 조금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 번이랑은 다른 게 일 번은 단순히 이제 내가 차량을 빌려서 급여를 발생시키는 거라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내가 언젠간 가져가겠다 라는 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회사 법인의 임대차입니다. 이 번이랑 굉장히 흡사한 부분이 되는데, 원래 차를 임대시켜주는 차주가 회사냐 아니면 개인 차주냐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회사 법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차를 굴리게 되는 이유가 보통 차주가 빠르게 필요한데 일단 일은 먼저 시켜야 되는 상황인 거죠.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고정거래처이기 때문에 사람이 매번 바뀌는 것보단 좀 알고 있는 사람이 가길 원하고, 이런 경우에 이런 케이스가 좀 많이 포함이 됩니다. 차주가 구해지기 전에 기사를 통해서 운영을 하거나 아니면 신용이 좋지 못한 예비 차주분들이 오셨는데, 아, 나는 일은 꼭 하고 싶다. 그런데 내가 지금 아직 여건이 되지 않는다 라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나중에 캐피탈 승계를 통해서 뭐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케이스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업자를 초기에 발행을 해주는 곳들도 더러 있어요. 그 경우에는 뭐 양쪽이 다 어느 정도의 위험성을 가지고 가긴 하지만 어쨌든 매출 포함 부가세를 받아가지고 예비차주에게 그대로 전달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러한 임대차 같은 경우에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많지는 않습니다. 임대차라는 것 자체가 양쪽 다 좋은 계약이 되는 경우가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예, 장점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예비차주의 신용점수와는 무관하게 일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개인회생이든 아니면 뭐 파산을 했든 준비된 금액이 없든 아니면 신용점수가 굉장히 낮아서 대출 자체가 승인이 안 나든 간에 무조건 시작은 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약간 다르지만 직장 생활 좀 오래 하신 분이라던가 아니면 공무원 생활 좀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 실업급여나 이런 부분들을 좀 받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어느 정도의 벌이가 가능하다. 왜냐면 단순하게 이제 그 금액을 이체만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와이프라던가 자식이라던가 타인의 명의로도 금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양쪽의 실업급여까지 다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점은 사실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 단점 같은 경우에 첫 번째, 내 명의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내 명의가 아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까 장점처럼 좋은 케이스가 있겠지만 이 이외에는 대부분이 안 좋은 케이스에 들어갑니다. 나머지 이유가 아마 조금 보충 설명이 될 텐데, 두 번째로는 차량의 승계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세 가지의 사례 중에 회사 법인의 임대차 같은 경우에 잦은 횟수로 들리는 회사의 이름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임대차 형식으로 아, 당신의 신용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보증인으로 들어간다, 혹은 우리가 먼저 뽑아주고 너가 사업자를 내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고 좋게 좋게 얘기는 하는데 조건들을 좀 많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매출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발생을 시키지 않고 일을 주지 않고 해서 나중에 차주가 할부는 성실히 갚았는데 차량을 결국 가지고 나오지 못하고 회사에게 다시 토스해주고, 대략 한 이런 것들 때문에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할부금만 성실히 납부해주고 나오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어요. 예, 그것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차량의 승계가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조건이 들어가야 되겠죠. 요건 어, 제가 나머지 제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경우에 따라서 세금적인 면으로 득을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매출이라는 게 사실 제 벌이에 대해서 기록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신용점수의 상향이라던가 아니면 이후에 내가 뭐 집을 산다거나 차를 산다거나 아니면 돈이 필요해서 신용대출을 받는다거나 했을 때 벌이가 없는 사람처럼 남게 되겠죠. 그런 부분들은 좋지 않을 수가 있다. 물론 제가 지금 단점으로 말씀드리는 것들은 기사보다는 이 임대차주에 대해서 조금 포커싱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중고 차량의 특징처럼 고장 혹은 특이사항 등을 모른 채 운행하다가 추가 지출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아무래도 여건이 좋지 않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는 너무나도 을의 위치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차량을 빨리 떠가 아니면 바로 운행을 해 라고 하면서 차량을 아, 좀 디테일하게 확인을 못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 그런 것들 때문에 추가 지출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 할부도 내고 기름값도 내고 근데 부가세는 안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망가져서 이런 것들을 또 금액을 쓰다 보면 처음에 생각보다 지출이 좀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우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일자리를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개인 차주보다는 마지막에 그 회사 법인의 임대차주가 되었을 경우에 포함이 돼요. 요것들이 왜 안 좋냐? 제가 단점에서 두 번째랑 다섯 번째 말씀드렸던 걸 연계 지을 수가 있는데, 특정 회사입니다. 모든 회사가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처음에 계약을 해요. 계약을 해서 일을 시킵니다. 임대차주가 돼서 내가 나중에 캐피탈 승계를 받아서 신용점수도 회복하고 회생해서 회복해야지 라고 이렇게 꿈을 꾸면서 일을 하게 되겠죠. 근데 계약서 조건에는 무조건 우리 회사에서 주는 일만 해야 된다. 콜을 잡게 되면 뭐 이런 계약은 파기한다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아 뭐 나는 이 회사에서 열심히 할 거야. 뭐 매출표 보여준 거 보니까는 이 회사에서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고 일을 열심히 하시겠지만, 회사에서 고의적으로 나중에 어느 정도 할부가 좀 많이 갚아졌을 때 일을 안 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할부금을 내야 되니까 콜이라도 잡아야 되는데 계약서상에 또 콜을 잡지 말라고 돼 있죠. 그렇다 보면 알아서 손을 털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빚더미 안고 내가 벌이가 계속 안 되는 것보다는 차량을 그냥 털고 나가야지. 그 상황에서는 생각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이 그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모든 이익은 회사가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기사직보다 못한 케이스가 돼버리죠. 왜냐, 할부금까지 대신 갚아주고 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장사를 치는 곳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보고 이 영상을 만든다라고도 볼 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 인상이라던가 아니면 승인 자체에 문제가 생기면서 이 임대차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분들이 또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의 주의사항 그리고 꼭 확인해야 되는 것들을 말씀을 드려보면, 첫 번째는 차량을 반드시 받는 쪽은 어, 공증을 통해서 계약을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법적 효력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차주분들, 개인 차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차량을 줄 때 문제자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피해를 막기 위해서라면 되도록이면 공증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게 맞고요.
두 번째, 계약 당시에는 무조건 캐피탈의 납입 스케줄표를 받아서 금리라던가 이 납입 금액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나는 얼마를 냈어. 그리고 한 달에 뭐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 들어가. 원래 실제로는 이백팔십 들어가는데 이런 식으로의 말이 조금 잘못 와전이 되고 좀 차를 빌려주는 쪽에서 이득을 보려고 하는 성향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의 납입 스케줄을 통해서 납입이 되었고 그리고 금리가 어떻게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 그대로 승계를 하실 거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계약 조건에 차량을 받지 못하는 조항이 있는지 확인을 한다. 아까 제가 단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콜을 잡, 회사 같은 경우에는 콜을 잡으면 안 된다 라거나 뭐 이런 기타 등등의 문제가 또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제거를 하고 임대차주 입장에서는 차를 무조건 가져갈 수 있는 조건을 어, 확실하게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안 할 거면 그냥 일반 기사직을 하지 굳이 내가 할부까지 갚아가면서 차를 수리해 가면서까지 탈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급여날과 급여 지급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미뤄질 시 발생할 수 있는 조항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돼요. 보통 개인 차주분들 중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무슨 뭐 갖가지 이유를 대면서 뭐 오 일 늦추고 십 일 늦추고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이자를 더 쳐서 받게 된다, 아니면은 할부금에서 얼마나 깐다, 이런 부분들로 해서 조항을 달고 어, 임대차주가 좀 유리할 수 있는 조건으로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기름값이나 운행을 계속 하게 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매달 혹은 매 급여 날마다 급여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다섯 번째, 차량 금액 이외의 금액이 발생할 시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금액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금액을 더 받겠다라는 거는 그 이상의 금액이 될 겁니다. 뭐 취등록세다, 아니면 내가 뭐 특장에서 뭘 어떻게 썼다, 수리를 했다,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내가 용납이 가능한 부분인지 이 부분들을 그 금액을 인정할 수 있는지를 보시고, 되도록이면은 그렇게 크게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뭐 한 사십 퍼센트만 제가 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만 제가 하겠습니다. 어, 이전에 차량을 굴리는 데에서 차량, 어, 금액을 쓴 거기 때문에 이건 내가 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처음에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아까 제가 단점에서도 중고 차량의 특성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량을 살펴볼 때 어쨌든 정비가 발생이 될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부분들이 약간 문제가 발생이 될 것 같으면 미리 회사나 아니면 개인 차주분에게 이거는 어느 정도 지원을 좀 해주길 바란다. 뭐 여기에 뒤에가 덜렁덜렁 거리니까, 아니면 옆에가 약간 좀 금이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내가 나중에 운행을 할 때 내 고의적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전 문제들 때문에 발생한 고장이라면 지원을 해주길 바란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임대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워낙에 형식이 다양하고 어, 문제가 많은 것들이 아무래도 임대차입니다. 특히나 이 신용이 안 되시거나 아니면 당장 일을 시작하셔야 되고 막 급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또 선택하는 부분이 되겠지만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계약서나 이런 부분들이 워낙에 정해져 있지 않은 틀이 있다 보니까 꼭 넣어야 되는 조항이나 이런 것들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뭐 사본을 보내드리던가 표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보내드리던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일이 제가 다 맞춰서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간략하게 찍고 여기서 추가적인 궁금증이 생기신다라고 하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던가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그리고 방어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 해서 차량을 구매를 하면서 법인이나 이런 게 들어간다라고 하면 무조건 임대차라고 보시는 게 맞는데 아마 금액도 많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되도록이면 안 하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수금이 아예 없지 않고 어느 정도 있다, 뭐 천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든 조금 있는 상태고 신용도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은 어, 계약 당시 밑에 필요한 서류에 법인 관련된 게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안 하시는 게 되도록 좋고, 임대차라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태에서 이것밖에 방법이 없을 때 선택하는 마지막 수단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안 하되 뭐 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주의사항들을 꼭 보시는 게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전에 영상을 안 올린 지가 꽤 됐잖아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올라가는 기준으로 해서 또 다른 영상 그리고 스트리밍까지 진행을 할 거니까 아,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영상이 좀 괜찮다 생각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시길 바라고, 저희가 스트리밍을 하는 동안에는 바로 그 실시간으로 궁금하신 점들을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오셔가지고 시간이 되신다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알맨 운송멘토 박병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